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아멘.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꽃이 피기를 기도합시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둠이 걷히기를 기도합시다. 슬픔 많고 탄식 많고 원망하며 불평했던 우리의 입술에 웃음소리가 넘쳐나기를 기도합시다. 그래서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주님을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 내 인생도 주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나의 삶에도 소망의 빛 되신 예수를 만나 날마다 찬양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대림절 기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인생에 생명샘이 솟아나기를 원합니다. 소망의 빛이 비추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하늘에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우리가 또한 함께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생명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슬픔이 웃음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고 나의 눈물이 감사와 기쁨으로 바뀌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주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나의 인생도 주님을 찬양하는 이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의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다시 만나고 우리의 삶의 놀라운 회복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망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이들의 가정을 주님께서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모든 가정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그 가정의 어둠을 몰아내 주시고 마음의 근심을 몰아내 주시고 마음의 걱정도 몰아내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웃음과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그 열매가 차고 넘치는 복된 가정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생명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한 번만 더 기도했으면 합니다. 이 찬양의 작곡가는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이 아무래도 일본 땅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지었겠죠. 일본이 어떤 땅입니까? 우상이 많은 땅이에요. 처음에 기독교가 일본으로부터 우리 조선 땅에 들어왔거든요. 많은 선교사님들이 일본에 내려서 터를 잡고 그 땅을 밟고 우리 조선 땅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 기독교가 먼저 이 일본 땅에 먼저 전해진 거죠. 수많은 회심자들이 나오고 예수 믿는 자들이 나오고 그렇게 영적인 부흥이 일어났던 땅이 그 일본 땅이었어요. 그런데 수많은 박해가 일어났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순교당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엄청나게 많은 숫자도 셀 수 없는 수많은 우상의 땅이 되어버린 거죠. 그 땅을 바라보면서 이 작곡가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찬양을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바짝 말라 비틀어버린 이 일본 땅에도 소망의 빛이 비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도 다시 생명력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찬양이 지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한 가지 더 기도할 때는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1907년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지만 사회적인 영향력은 지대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존경하고 그 사람들을 우러러 보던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완전히 추락해버렸죠. 교회가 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손가락질의 대상이 되었어요. 이런 시대 속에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믿음 생활하십니까? 어떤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도 예배하며 기도합니까? 이 대림절, 정말 주님이 찾아오셔야 할 그곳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대한민국 아닌가요? 정치권엔 싸움만 일어나고 있죠. 경제적으로는 힘들고 어려워서 정말 사업하기 힘들고 직장생활하기 힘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죄악에 노출되어져 있어서 음란에 빠져 있고 동성애에 빠져 있고 폭력에 빠져 있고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는 이 세상 속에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속에서 정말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을 비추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시다. 정말 이 땅에도 황폐해져 버리고 죽어가는 이 땅이 다시 교회가 부흥하고 다시 말씀이 부흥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흥하는 시대가 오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땅의 정치, 이 땅의 경제, 사회, 문화, 아버지 모든 것들이 싸움판이고 모든 것들이 죄악이 만연하며 많은 사람들이 살기 힘들다, 어렵다, 그런 세상들이 되어져 갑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은 사라져버리고 서로를 향한 경쟁과 무한 다툼과 시기와 질투, 그래서 언어 폭력과 수많은 폭력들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음란의 문화가 강해져가고 동성애가 활개를 치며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의 문화 속에 노출되어져가는 그 세대 속에 우리는 지금 살아갑니다. 이 땅의 문화가 생명샘에 솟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비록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지만 꽃들이 피고 열매가 피는 하늘이 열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기를 소망하는 이들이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 안에, 아버지 우리 안에 온전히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빛 대신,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사회 구석구석 안에, 정치권 안에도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경제 안에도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우리 자녀가 다니는 우리의 학교에도 우리의 학원에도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가족들이 다니는 일터에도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 크신 은혜와 감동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는 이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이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가 살고 우리 모두가 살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양교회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국교회 안에 소망의 빛이 비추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살려주시고 이 나라를 살려주시는 은혜로 주님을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한 번만 더 찬양합니다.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소망의 빛 되신